2002 그랑프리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이제 드디어 적들을 만났는데 이제 뚜껑을 열어봐야 알죠.
전부 다 좋은 말이잖아 이번에는.
드디어 디데이, 결전의 날이 왔다.
최고의 말들하고 붙는다는 게 좀 부담스러웠지만은 또 팬들도 그렇고 모든 분들이 거기에 한번 해보자는 그 <laughs> 의욕들이 있어가지고.
일단 선행마가 뚜렷한 말이 없기 때문에 아마 레이스 하기가 좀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는데, 그래서 아마 저 기수들 좀 그날 기수들 컨디션이 많이 좌우할 것 같아요.
보헤미안 버틀러의 가능성은 제가 봐서 무한하기 때문에 그랑프리에 썼고요. 일단은 보헤미안 버틀러를 말을 믿습니다.
이번만큼은 꼭 이기고 싶은 게 이제 마방 식구들의 소망이고요. 그래서 저희는 준비를 최상으로 잘 했습니다. 가능할 것 같습니다.
발주 50분 전 서울 경마공원에서 내로라 하는 최고의 말들이 지하마도에 도열해 전장터에 나갈 출전 채비를 갖추고 있다. 최고의 대회니만큼 장구 하나하나에 온 신경을 쓰는데 우창구 기수는 직접 나섰다. 김문갑 조교사도 직접 손을 보고 기수들도 한창 마음을 가다듬을 시간이다.
비록 두수는 적지만 아주 알토란 같은 그런 말들로 편성이 돼가지고 어떤 말이 우승할지 모르겠어요.
인기마가 아니라서 좀 담담하긴 담담한데 잘 타서 2착이라도 오려고 어떻게 생각 중인데 모든 기수들이 마찬가지 좀 담담해요. 그냥 편해요.
잘생겼다.
영감이다. 야, 날씬하다.
아이돌이다.
네. 저 탈 때 모든 경주가 나가면 떨기는 마찬가지 떨어요. 근데 그 차이가 조금 있을 뿐이죠. 있을 뿐이고 이제 편하게 나간다고 생각하지만 여기서 대기실부터 이제 나갈 때부터 이제 머리를 작전이 막 돌아가죠. 그리고 운동할 때 대상 경주나 모든 경주 마찬가지겠지만은 윤승하고 운동할 때 가면서도 이제 머릿속으로 어떻게 탈 것인가 생각을 하고 발주대에 들어가면서 어떤 말이 상대하고 어떤 말이 상대하고 어떤 기술을 어떻게 기술 작전도 봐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그러니까 고참 기수들한테 태울 때는 기수 컨디션에 따라 틀려진다고 그럴 거 얘기했을 것 같아요.
준비는 됐는데 어저께 아무리 곰곰이 생각해봐도 어떤 그 작전이 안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맨날 딸랑 한두 마리씩 뛰다 좋은 말도 한두 마리씩 뛰다가 전부 다 좋은 말이잖아 이번에는. 모르겠어.
긴장 속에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출전 기수들. 우창구 기수는 특색 있게 명상의 시간도 갖는다.
지금 무슨 생각하세요?
이번 주 경주 좀 잘 <laughs> 풀릴 수 있게끔 해달라고 지금 명상하고 있습니다. <laughs>
요즘도 자주 하세요, 명상?
요즘은 안 하죠. 요즘은 안 하고 그냥 가끔씩 냉탕에 들어가서 이렇게 <laughs> 좀 마음을 비우고 이렇게 하려고 그런 쪽으로는 좀 많이 했었죠. 그래도 그때 기수 때는 <laughs> 인기만 아니었지만 그래도 편하게 이제 뭐 전개 좀 하자는 방식으로 그냥 이렇게 항상 좀 그렇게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명상, 명상, 마음을 비우자 명상. 마무리를 잘해야 되는데 잘 될지 안 될지 <laughs> 걱정이 앞서네요 지금.
각자 모니터로 자신의 말을 체크하고 드디어 예시장에 나가기 전 긴장을 풀어보려는 듯 스트레칭을 하는 이성일 기수와 최봉주 기수.
<laughs> 아직은 뭐 괜찮은데 아직 나 훈련을 아직도 계속 하기 때문에 그냥 마음 딱 비우고 그 말이 있는 능력 그대로 맨 뒤에 이렇게 했는데 편하게 가서 그런지 라스트에 많이 나오더라고.
경력이나 기승술이나 누구 못지않은 9명의 기수가 저마다 자신의 우승을 꿈꾸며 예시장으로 향한다. 예시장을 가득 메운 경마팬들, 그랑프리의 뜨거운 열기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 경마팬으로부터 백합을 선사받은 이성일 기수. 예시장에 어느 때보다 뜨거운 응원의 함성 소리가 울려 퍼진다. 발조 10분 전 조교사 대기실. 주사위는 던져졌고 이제 하늘이 누구의 손을 들어주느냐만이 남았다. 여느 때와 다르게 조교사 대기실에 긴장과 초조가 흐르고
경주리 2000m의 2002 그랑프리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경주마 1군 모두 9마리 기르는 2002 그랑프리 초반 선두 안쪽에 두 필 앞서납니다. 김성희 2번마 쾌도 난마 선두 나섰 안쪽에 1번마 다 함께 김청학세 1번마 다 함께가 2로 따라붙는 가운데 바깥쪽 올라마필 4번마 미네랄 워터가 4, 3위까지 2번 1번 4번 순에서 2위까지 올라서는 4번마 미네랄 워터 4번마 미네랄 워터가 3위까지 올라섰고 3, 4위권 4, 5위 다툼으로 바깥으로 3번마 따라붙어 봅니다.
아, 말이 무겁냐?
바깥쪽 우측에 3번마 붐 3번마 붐 붐의 기사 우창기사 안쪽 1번마 김성희 1번마 다 함께 맨 후에는 8번마 찰리즈 카드 쳐져 있고 또한 이전에 9번마 태강자가 맨 뒤에서 두 번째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렇지 말고 대종도 내려오지 말고. 에이, 그냥 나와. 괜찮아. 돌아나가. 괜찮아.
2번, 6번, 4번, 3번 순으로 초반 순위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2위권 다투면서 바깥으로 발빠르게 7번마 보헤미안 버틀러가 따라붙었습니다. 보헤미안 버틀러 바깥에서 올라오면서 2위까지 앞서 7번마 보헤미안 버틀러가 2위로 따라붙어있고 근사한 머리처럼 어깨 다툼 벌이는 가운데 안쪽 선두로 2번마 캐도난마 김현성이 2번마 캐도난마 4코너면서 어렵게 선두로 이끌어가는데 바깥으로 7번마 보헤미안 버틀러 한복판 올라와서 4번마 미네랄 워터가
조져버려. 난 그러고 있어 그냥.
뭐라고 하신 거예요?
그래 그러는 거지. 아니야.
진짜.
이거 이날 1등이라고 나간 거야. 마주도 기대하고 있고 그래서 다 같이 온 거야 그거.
4번마 미네랄 워터가 거리 좁혀들고 있고 안쪽 2번마 캐도 남마이들을 치고 들어 마필 7번마 보헤미안 버틀러의 종반 다툼 남은 거리 약 200여 미터 전방 선두 7번마 보헤미안 버틀러가 선에 나섰습니다. 1마신 2마신
거저야.
이제 남은 거리 약 70여 미터 전방 바깥쪽 발빠르게 떤 치고 들어 마필 9번마 세강자와 안쪽 8번마 찰리지 가조를 남다면 7번 9번 8번 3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유.
이제 남은 거리 약 70여 미터 전방.
그때 <laughs> 아, 나 여기 있어요?
있죠? 이쪽에.
아우, <laughs> 왔다.
이제 큰일 났다. 왔다, 왔다.
예, 심장 뛰나 보다. 예, 저 정도면 이겼다 생각하는 거야. 이때도 주름이 지금보다 더 많았네요.
그래, 잘.
저런 동작 안 해봤는데.
이겼어, 이겼다고 해야.
자기는 이겼다고 하고 집어 던지고 나갔어.
봐봐요. 이겼죠?
나는 이겼다고 봤다. 탄력이 있으니까.
아니야. 그때 이기는 걸로 알고 있었어.
아니, 박희철 조교사는 앞에서 엄지손가락을 얹어.
네, 그래도 그런 게 아니고 나는 그런 잘 얘기를 하는데 경주라는 게 항상 그 저거 하잖아. 알고 있는 거야 1등 올지. 얘도 기수도 알고는 있는 거야. 그냥 쉽게 이긴다는 거.
부담 중량 때문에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이기는.
빨리 돌아와야 되는데 더 빨리 돌아나와.
예.
저기 밀어내려 저기. 저거.
그 스파이크 때문에 그래서 나갔어요. 안 그러면 안 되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7번요.
표정 관리 안 된다.
이게 언제 때야?
이거 언제?
그때 말똥이죠, 말똥.
홍조에서 그때만 해도 폼 안 난다. 야. 어디 무슨 그 레이싱 할 때 그 저기 바퀴 가는 사람 같다.
저는 무빙해서 무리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변쪽에서는 거기서 더 나오라고 막 소리를 지르는 걸 <laughs> 제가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아마 무빙하지 않았으면은 새강자한테 지지 않았을까. 그때 좀 약간 소름 끼치는 경기 전개를 했었어요. 천천히 기수.
역시 말들이 세구만. 진짜 내 작전대로는 제대로 됐는데.
<laughs> 제대로 못 탔나 본데. <laughs>
그래서 기승전결.
기승전결 당했구나 내가. 아.
아쉬운 게 아니라 열받지. 이겼는데도 내가 선두였다니까. 아, 형나 꼴리냐고.
이게 국산마잖아. 국산마고 그 국산마가 이제 그랑프리에서 우승한다는 건 대단한 거 아니에요. 이때가 기회였을 거예요, 아마. 새강자는 특이했어요. 조개 때도 그렇게 힘있게 안 뛰고 경주 중에도 자기 스스로 흥분하지 않아. 그래서 사코너 돌고 나면 하나씩 다 잡아. 잘 뛰었을 때는 스스로 그 핸들링하는 친구를 막 끌고 자기가 막 물 먹으러 가는데 지고 나면 물도 안 먹고 침울한 표정을 지어요. 정말 특이한 말이었어요. 아, 20년 전 생각이 나게 해준다.
이제 더 스파이크가 거기서 밀려 나오더라고요. 그러길래 아, 그 말이 나올 때 어떻게 같이 옆에 있다가는 계속 경주 전개가 불리하겠구나 생각해가지고 뭐 한 4마리 이상 밖으로 계속 돌릴 것 같아가지고 거기서 미리 나가서 캐도 맘마 옆에 가서 붙은 것이 아마 작전에 거의 경주 우승하는 데 있어가지고 아마 그때가 최고로 작전이 맞았던 것 같아요.
처음에 이 말 가지고 왔을 때 느낌 자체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신 있었다 그럴까? 이 말 가지고는 그랑프리는 생각을 안 했지만 1군은 그냥 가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결국 얘가 지가 보답을 해줬으니까 뭐 고맙죠.
아, 이 말이 특이한 말이에요. 이게 이제 그 시절에는 이 보헤미안 버틀러가 외국에서 경주를 뛰다 온 말이에요. 뛰다 온 말이고 말이 좋다고 그래가지고 그거 좋은데 좀 이제 문제가 좀 있는 말, 다리에. 근데 이제 약간의 문제, 경주 뛰는 데는 상관없다고 그랬지만 엑스레이 뛰고 약간의 문제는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몇 전 만에 그랑프리를 뛰었는지는 확실치는 않은데 지금은 그게 확실치는 않아요.
5점만.
내가 몇 전 만에 안 뛰고. 근데 일부러 빨리 가서 빨리 쓴 거예요, 그랑프리를. 그 후로 그거 뛰고 나서 말이 그 안 좋았던 부위가 안 좋아서 못 뛰었어요. 끝나가지고 조금 안타깝죠, 그때.
시상대로 향하는 전창기 기수와 보헤미안 버틀러. 데뷔 6전 만에 그랑프리를 석권한 주인공들이다. 2002년 그랑프리는 이렇게 막을 내렸다.
뭐 그때는 뭐 열정도 있었고 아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일을 했는데.
저 스스로가 차 한 대 써가지고 앞만 보고 달렸던 것 같아요. 너무 여유 없었어. 지금 보면 아우, 그렇게까지도 참 힘들었겠다.
그래, 봉주야, 적은 체구를 가지고 열심히 사느라 고생했고 대견스럽다. <laughs>